이쪽이 더 화장이 잘 됐어. <laughs>
잠깐만.
잘 나와?
응, 무난하게 나와.
너무 팬더 같으니? 여전히 <laughs> 팬더 같으니? 편집해 여기 덜 팬더 같이 되게.
응.
아니 팬더 해도 괜찮아. 우울하게 해가지고.
하나, 둘, 셋.
이렇게 되면은, 되면은 밑에 밑에가 더 그림자가 어, 덜 생겨서 좋은데
돌 생기지 않아? 내가 들고 있을게.
들고 있는다고?
까질까?
아니 그렇게 들고 있지 마.
어? 잠깐만.
꺼졌어?
버퍼링 걸렸어.
응. 아니 너무 그렇게 되는데? 그치? 통 밑에까지 대봐. 아예 이렇게 펴서 펴서 이렇게. 그치? 그렇게까지는 좀 이상한데? 해봐봐.
버퍼링이 와서 끊긴 줄 몰랐어.
응, 머리카락 좀 이렇게.
나 넘어갔니?
아니, 머리카락 좀 가운데가 이렇게 막 이렇게.
됐어? 됐어?
응.
얘도 시크하게.
응. 얘는 그냥 다시 놓자. 놓는 게 낫겠다. 챙겨두고 어차피 뭐 가로 지금은 뭐 간단하게 찍는 거니까 그것 좀 안쪽 넣어줘봐. 그치? 어, 아까는 고정이 됐는데 떨어지네. 응. 됐어.
버퍼링 끊긴 줄도 모르고. <laughs>
응. 됐다. 그만 찍자 이건.
오케이. 우리 피디님 감사합니다. 제가 버퍼링이 끊길 줄 모르고 아예 잘 안 나오니까.
응. 찍어볼게.
어, 불도 한번 꺼, 꺼보기도 하고 켜보기도 하자. 내가 실방 화면이 조금 어둡게 나와서.
얼마나 어두운데?
괜찮아. 너가 와서 한번 봐봐. 이 정도면 괜찮은가?
그거 뭐 많이 안 어두면은
안녕하세요. 화면 많이 어두운가요? 지금 동생하고 사진 찍고 게임 방송 촬영하러 왔습니다. 조용히 하도, 하고 끄도록 할게요. 스모키 컨셉.
잠깐만. 더 주고.
클로즈업도 찍어?
응.
클로즈업 찍을 때 얘기해줘.
왜?
어디까지 나오냐? 아, 상관없나?
상관없어. 야, 누나 이게 이게 좀 가리네.
그치? 그 옆으로 놓게.
어.
어때?
응, 괜찮아.
괜찮아?
응.
앞으로 가면 안 되지. 여기가 딱 좋지.
음, 잠깐만. 이거 좀 살짝 좀 봐야겠다. 아예 아예 날라가 버리네.
날라간다고?
그냥 내려야겠다. 어,
안녕하세요. 망고가족님 반갑습니다. 쉬는 잠깐 잠깐 동안에 인사할게요. 목을 너무 부하지 않냐?
응?
이 킬로그램가 쪘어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지금 동생하고 같이 게임 방송 촬영하러 왔는데 동생 사진 찍는 거 모델 연습해주고 있어요. <laughs> 찍히는 중입니다.
뭔 연습이야. 그냥 찍으러 온 거지, 뭐.
찍으러 왔지. 영상으로 나중에 사진, 사진 찍은 거 정리해서 사진은, 사진 찍는 건 전문가인데 <laughs> 모, 모델이 전문가가 아니야.
눈, 누나도 눈이 너구리 같다 여기. 오늘 많이 많이 좀 내려와. 다크서클 좀 내려와 있네.
나 다크서클도 내려왔. 그래? 많이 너구리 같니?
응.
밑에 조금 더 바를까? <laughs>
어? 아니? 됐어.
보정해.
아이고, 잠깐만.
너구리는 보정할 수 있지 않아?
할 수 있지?
동생이 지금 너구리라고? 안녕하세요, 미드나잇님. 실방에 들어와 주시고 감사합니다.
어, 바,
<laughs> 예준이 친구.
친구라고? 어, 좋아. 잠깐만.
내 친구. 좋아, 좋아?
응. 누나 친구라고?
어. 예준이하고 내 친구.
아, 친, 친구 어머니?
어, 그, 응, 그치. 내 친구야. <laughs> 어.
아, 나이가 동갑이야?
친구 먹었어.
어, 좋네.
좋아. 이 친구도 영화 좋아하고, 게임 좋아하고.
응. 봐봐. 잠깐만. 뒤에가 너무 날라가네.
러블리 아빠 미소님 안녕하세요. 힐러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찍사는 프로인데 저는 프로가 아니에요. <laughs> 보리비리님 반갑습니다. 목 너무 안 나왔니?
응?
목이 안 빠졌냐고. <laughs>
괜찮아. 응. 어디 보자.